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이 요단의 사건을 통하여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얘기하는 건 뭐냐? 건넜느냐? 보았느냐? 느꼈느냐? 행했느냐? 기억하라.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는 BEEBICOME의 은진쌤.
성은쌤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선생님.
네.
있잖아요. 저희가 이제 여호수아서를 계속 보고 있는데 이제 요단강을 건너기 직전이에요.
네. 그렇죠.
근데 선생님은 어, 이집트 군대에 쫓기고 있는 일인자 모세와 같이 홍해를 건너느냐, 아니면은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이제 백성들과 더불어 일어나는 여호수아와 같이 요단강을 건너냐, 만약에 선생님이 둘 중에 어떤 사람을 선택할 수 있다면은 어디를 가고 싶으세요?
둘 중에 나에게 초이스가 있어서 하나를 선택한다면 어디에 있을 것이냐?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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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개인적으로는 저는 여호수아와 함께 하고 싶습니다.
어, 그 이유는 뭐죠?
그 이유는 이스라엘의 초대 홍해를 건넜던 세대가 광야에서 다 죽거든요.
네.
그래서 실패한 세대로 기억이 되기 때문에 이왕이면 실패한 세대보다는 어, 만약에 내가 그 백성 중에 있어야 된다면 어, 여호수아와 함께 요단을 건너서 어, 가나안을 정복하는 승리의 상징에 들어가는 게 좋지 않을까 싶어서 저는 어, 여호수아와 함께 요단을 건너는 백성 중에 있고 싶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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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호수아를, 네. 어,
어, 모세라는 인물로 넘어가게 되면 이 물 또는 바다라고 얘기되는 어, 부분이 우리가 신약의 고린도전서 같은 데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홍해를 통과하는 과정을 세례라는 과정에 연결을 해서 온 백성들이 하나님의 은혜에 동참하는 과정으로서의 물을 가르고 지나가는 어, 역사들을 볼 수 있거든요. 또 요단이라는 사건도 똑같이 물을 가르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나가는데 특이한 점은 요단강에서는 또 예수님이 어, 물 안에 임재하셔서 세례받으시는 사건과도 또 연결이 되기 때문에 성경의 곳곳에서 물과 연관되고 하나님의 백성들의 구원과 연관된 이야기들이 많이 나오는 것 같아요.
음,
특히 모세의 이야기를 잠깐 살펴보면 모세가 홍해를 갈랐을 때, 은희 선생님 혹시 물이 어떻게 갈라졌는지 어떤 식으로 갈라졌는지 아세요?
그 모세가 이제 딱 섰을 때 하나님께서 바람을 보내주셔가지고 동풍을 보내주셔서 바람으로 인해서 바다가 갈라졌어요.
네.
그래서 바다 물이 이렇게 벽처럼 이렇게 세워지지 않았을까.
어, 공부 좀 했나 본데? <laughs> 네, 출애굽기 십사 장에 보면 이십 절, 이십일 절에 걸쳐서 그 부분들을 설명하고 있는데, 모세가 밤이 맞도록 부는 바람 앞에 서 있고 애굽의 군대가 쫓아오는데 하나님의 구름 기둥과 그 다음에 또 흑암이 그것을 막아서 어, 군대들이 접근하지 못하도록 막아주는 동안에 밤이 맞도록 부는 바람에 의해서 홍해가 갈라집니다.
<laughs>
그리고 어, 선생님 말씀대로 양쪽에 벽처럼 서 있는 물들을 바라보면서 마른 땅을 어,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나가요.
그리고 애굽 백성들이 추후에 그 막았던 구름들이 사라지니까 쫓아오는데 다시 어떻게 되죠? 벽처럼 서있던 물들이 무너져서 그 애굽의 모든 군인들이 수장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무너져죠. 그를
하나님의 승리의 역사죠.
그쵸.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당시에는 무기도 없고 애굽의 최강대국인 하나의 애굽이 쫓아올 때에 그들의 힘으로는 받을 수 없는 구원을 하나님이 받도록 해주신 역사들을 보면서, 아, 세례도 우리의 힘으로는 받을 수 없는 구원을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받는구나. 물로 씻는다는 것은 우리의 힘으로 건널 수 없는 죽음의 문제들을 건너게 하시는 하나님의 역사구나를 깨닫게 되어서 우리가 신약의 세례와 이 홍해의 역사들을 연결할 수 있는 것 같아요. 근데 보면은 이제 모세라는 인물이 행했던 그 이적의 역사를 여호수아도 동일하게 합니다. 여호수아에게 있어서 이 부분이 중요한 이유는 일 장에 여호수아서 일 장에 하나님이 여호수아에게 내가 너를 모세처럼 강한 자가 되게 하리라. 내가 너와 함께하는 증거들을 보여줄 것이다. 네가 발로 밟는 땅들을 내가 너에게 주어서 모세가 행하여서 그 했던 이적들, 애굽에서 구원한 것처럼 내가 너와 함께함으로 이 가나안 땅을 정복하는 역사들을 네 힘이 아니라 내가 도와주는 자로 함께 승리하는 것을 보게 해줄 것이다 라는 약속이 일 장에 나오거든요. 그런데 바로 그 일의 성취를 이루는 상징으로 모세가 홍해를 갈랐는데 여호수아는 요단을 갈르더라. 그래서 요단강을 건너는 역사들을 보여주게 됩니다. 이건 굉장한 상징성을 가져요. 이제 모세가 했던 그 놀라운 일들을 하나님 안에서 여호수아도 동일하게 할 것이고, 모세는 광야에서 죽었지만 여호수아는 약속된 땅을 분배받는 승리자가 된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여호수아서에 나오는 요단을 건너는 사건 안에는요, 몇 가지 좀 차이가 있어요. 홍해 사건과는. 홍해 때는 바다를 건넜죠.
그쵸.
그렇다면 여호수아서에서 건너는 곳은 어딘가요?
저 압니다.
네, 요단 강이죠.
요단강이요. 강이죠.
강.
네.
강의 흐름과 바다의 차이는 뭐냐면, 바다는 물이 가득 차 있다는 개념이 있고, 강이라는 개념은 물이 한 방향에서 다른 방향으로 흐른다라는 표현이 있거든요.
모여있죠. 흐르죠. 음.
그런데 그렇다면 홍해는 갈라져서 물이 양쪽에 쌓여 있었는데 요단강은 어떻게 됐나요? 어떻게 갈라졌죠?
요단강은 이제 성경책에 보면요, 그 멈췄다고 했어요.
네.
흐르는 물이 멈추고 거기서 계속해서 물이 이렇게 고여 쌓였다고 했었어요.
네, 맞습니다. 흐르던 물이 쌓여서 거기에 보면 염해로 흘러가던 물들까지 다 멈춰서 한 곳에 쌓여 있고 마른 땅 위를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나가게 됩니다. 그런데 어, 홍해 사건 때는 밤이 맞도록 바람이 불어서 땅이 말랐다면, 요단강의 사건은 이스라엘의 언약궤를 맨 제사장들의 발이 물에 닿자마자 그 물이 말라 땅이 드러납니다. 그러니까 여기는 굉장히 시간적 차이를 우리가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음.
밤이 맞도록이라는 표현은 어떻게 보면 밤새도록이라는 표현인데 요단강 사건에는 그게 없어요.
네.
요단강 사건에는 제사장들의 발이 물에 잠기자라는 표현 속에 물이 말랐다 이렇게 돼 있거든요.
음.
그러니까 급진적이고 급박하고 그다음에 즉각적으로 이루어지는 하나님의 은혜의 역사들을 보게 돼요.
음. 음, 음, 음.
그런데 여기 보면 언제 이 사건이 이루어지느냐? 제사장들이, 언약궤를 맨 제사장들이 그 발을 물에 잠김에, 닿음에, 발바닥이 물에 닿음에. 은진 선생님 일 장에 보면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 그 축복의 약속들을 주실 때 뭐라고 얘기하시냐면, 하나가
너가 너희들이 밟는 모든 땅들이 내가 너에게 주겠다.
그렇죠. 너의 발바닥으로 밟는 그곳을 너희에게 준다라는 승리의 조건이 발바닥으로 밟는 곳이었거든요.
음. 네.
이스라엘의 그 언약궤를 맨 제사장들이 발바닥으로 물이 닿자, 영어로 얘기하면 sole of their feet, 그래서 발바닥의 부분들이 닿자, 특정 부위가 닿자마자 물이 말랐다라고 돼 있어요.
음.
이 하나님의 약속이 성취되는 것을 지금 여호수아가 보고 있는 겁니다.
음.
우리 영화에서 보면 모세가 지팡이를 높이 들었다가 물을 때리는 장면도 있고, 지팡이 높이 들었다가 그냥 바닥에 꽂으니까 뭐 갈라지는 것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잖아요.
<laughs> 음. 그쵸.
뭐 Prince of Egypt에서는 다르게 표현되고, 그 십계라고 되어 있는데 옛날 영화 모세에서는 조금 더 다르게 표현되고, 그 표현 방식이 다른데, 여기는 언약궤를 맨 제사장들의 발이 물에 딱 닿는 순간에 갈라지는 거예요.
음, 음. 음. 네. 음.
여기서 저희는요, 그 믿음과 기적과 우리의 행동이라는 부분들을 조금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얼마 전에 제 딸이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아빠, 지금 캠스 그 시험이 내일인데 내가 기도 열심히 하면 A 맞냐고.
음. <laughs>
그래서 내가, 야, 공부를 열심히 하고 기도를 해야 A를 맞지? 그랬어요. 그랬더니 걔가 뭐라는 줄 알아요? 아빠 믿음이 없구나. 아니, 기도하면 다 된다며. 기도하면 다 되는데 왜 공부를 해야 되지? 기도하면 되잖아. 어떻게 생각하세요, 선생님?
어, 일단 딸이 믿음이 너무 대단한 것 같습니다. <laughs> 공부를 안 해도 하나님이 주신다는 그 믿음, 어, 조금 닮고 싶은 마음이 있고요.
그죠? 네, 근데 저는 너무 당황했어요. 왜냐면 저한테 아빠는 못 믿어 그러는데, 못 믿는다고 얘기하면 하나님의 능력을 의심하는 것 같고, 믿는다고 얘기하면 얘가 공부 안 하는 걸 지지하는 것 같고, 그래서 어떻게 해야 될지를 모르겠더라고요.
그쵸. 그쵸. 음.
그런데 이스라엘의 이 언약궤를 메고 그 요단강을 건너는 사건도 우리가 되게 비슷하게 이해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백성들이 따라갑니다.
음.
요단의 물이 언덕 가득하게 차 있어서 절로 가면 빠져 죽거든요.
음.
근데 지금 글로 갑니다. 우리가 눈으로 보기엔 죽음의 과정이에요. 죽음으로 향해 가는 것 같아요.
음.
근데 거기서 뭐라 그러냐면, 건너라 그랬어요, 하나님이.
네.
그러면 이제 갈등이 시작됩니다.
음.
어? 진짜 발을 저기 담궈?
음.
아니면 조금 다른 우회할 방법을 찾아?
음.
아니면 뗏목이라도 좀 만들어?
저도 좀 망설였을 것 같아요. 그 강가에서 어, 설마 여기를 건너라고?
그쵸?
어떻게 건너지? 뭐 배를 만들어야 되나? 좀 되게 머뭇머뭇거렸을 것 같아요.
맞아요. 네네. 순금으로 만들어진 언약궤를 맨 제사장들이 먼저 가니까 나는 안 죽을 것 같아요. 그쵸?
죽을 수, 네.
근데 내가 만약에 제사장이야.
네.
그 언약궤를 메고 있는 제사장 중에 한 명이에요.
음.
순금 엄청 무거워.
네.
언약궤 엄청 무거워.
네.
근데 가고 있는데 만약에 너부터 들어가. 그래서 happen to be 제사장 중에서도 앞줄이야.
앞줄이면은 이제 <laughs>
<laughs> 그래서 내가 들어가야 되는 입장이면, 야, 이게 여호수아가 가라 그러니 가기는 가는데, 하나님 말씀하셨다고 그러니 가기는 가는데, 과연 여기에 발을 담그는 게 지혜로운 행동일까?
그쵸.
이거 순금하고 같이 떨어지면 음, 최소한 중상이고, 그렇죠.
그대로 이제 하나님을 이제 보러 가는 거죠.
그래서 이래도 죽고 저래도 죽어야 되면 라는 마음으로 갈 수, 갔을 것 같아요.
<laughs> 음. 그쵸.
그런데 너무 놀라운 게 뭐냐면, 하나님이 하신다라는 말씀을 의지했어요. 붙잡았어요.
네.
그리고 내 발을 그 물에 닿았어요. 행동했어요. 믿음과 행동이 연결되니까 그 즉시 물이 말랐어요.
음.
믿음과 행동이 함께 갈 때 하나님의 놀라운 기적의 역사들을 보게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음. 저희 딸에게도 동일하게 얘기를 해주겠죠. 기도해야지 된다.
음.
그러나 공부도 해야 된다.
<laughs>
그렇기 때문에 이 두 가지는 함께 가는 것이지, 물론 어느 것이 더 큽니까 하면 믿음이 더 큽니다.
음. 네.
그러나 우리의 행동도 똑같습니다.
음.
골리앗을 앞장두었던 그 다윗이 믿음으로만 했어도 하나님이 승리케 하실 수 있었겠죠.
다윗도. 음.
그러나 다윗과 골리앗이 싸울 때 물맷돌을 준비케 하시고 그것을 훈련되어 있던, 목동으로 훈련되어 있던 그 무기를 사용함으로써 승리케 하시거든요.
음. 음.
우리가 일상에서 나타나는 믿음의 행동들이 공동체 안에서도 언제 승리가 되느냐? 믿음으로 나가야 되죠. 그러나 믿음과 행동이 동반될 때에 우리는 하나님의 기적의 역사들을 체험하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근데 너무 놀라운 것 중에 하나는 뭐냐면, 물이 즉각 말라있고 백성들이 건너갔는데 하나님이 이상한 걸 하나 시키세요. 그게 뭐냐면 미리 준비된 열두 명의 사람들, 곧 지파의 대표들, 족속당 한 명씩 선출된 사람을 통해서 지나가던 그 마른 땅에서, 그 요단강의 바닥이죠.
음. 네.
강바닥에 있던 돌들을 취하라고 열두 개를 한 사람이 하나씩 가지고 오라고 얘기를 합니다.
음. 음. 음.
그래서 강을 다 건넌 이후에 거기다 쌓아놔요.
네.
그래서 그 목적이 뭐냐 그랬더니 이것을 기념하라 라고 얘기를 해줍니다.
음. 네.
우리가 그런 것 같아요. 은혜란 거는 어, 경험할 때는 너무 좋고 너무 익사이팅하고 그 다음에 너무 막 오래 기억될 것 같고 그러지만, 이 은혜와 은사라는 게 사실은 경험하고 나면 쉽게 잊어버리거든요.
맞아요.
은재 선생님 청년부에서 또는 젊은 시절에 수련회 많이 가셨죠.
그쵸. 그,
수련, 수련회 가면 막 불 받고 막 그러셨죠.
그쵸, 그쵸. 그때 당시는 뜨겁지만은 이제 한 일주일만 지나도, 이주일만 지나도 다시 이제 일상으로 돌아오는 그런, 어, 그때 수영에 뜨거웠던 느낌은 없어지고 일상의 느낌으로 다시 돌아가죠.
맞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이스라엘 백성도 뭐 광야에서도 홍해를 갈랐지만 그거 지금 요단을 건너는 백성들 중에 얼마나 감격으로 받고 있는 사람이 있을까요? 다 전 세대가 죽었으니까 옛날에 우리 선조 중에 누가 그랬다더라 정도가 아닐까요?
음, 음, 음,
요단강을 건넌 백성들도 세월이 흐른 후에는 그 요단을 간, 건넌 그 은혜의 사건들이 얼마나 기억이 될까요?
음, 음,
아, 옛날에 그런 일이 있었다더라 또는 있었을까 정도로 끝날 수도 있는 거거든요.
음, 음,
그러나 열두 개의 돌을 쌓음으로써 있었다를 증명하고 그것이 있었기 때문에 그러면 그것이 어떤 것이었을까를 다시 유추해 볼 수 있는 기념비적인 사건을 거기에 놔두라라는 것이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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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왜 믿음이라는 건 그런 것 같아요. 믿음은 매일매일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이 우리와 동행하시며 보여주는 기적 안에 살지만 그 기적에 대한 기념이 없다면 예배를 통한 감격의 회복이라든가 절기를 통한 감격의 회복이라든가 실질적인 우리를 회복하는 하나님의 그 기념비적인 그 개인적이건 또는 공동체적인 사건들을 우리가 기억하지 못한다면 그 기적은 사라지는 어떤 하나의 이벤트가 되고 말 가능성이 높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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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이 요단의 사건을 통하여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얘기하는 건 뭐냐? 건넜느냐? 보았느냐? 느꼈느냐? 행했느냐? 기억하라.
음,
그래서 구약에 제일 많이 나오는 말들 중에 하나가 쉐마 이스라엘, 들으라 이스라엘, 제발 기억해라, 좀 드, 들어라, 이걸 듣고 기억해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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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런 어, 우리 어떤 기념비적인 사건들이 제일 많고, 또 우리 예수님도 성찬식을 하시면서 이것을 기념하라 그러시거든요.
음,
구원에 대한 기념들, 하나님이 우리를 회복하시고 우리를 그분의 사랑으로 부르시는 역사들을 우리가 성찬을 통하여 기억하고 기념하듯이 매일매일의 삶 안에서 우리의 삶에 나타나는 기적들을 믿음으로 행동으로 받았으면 그것을 기념하는 공동체가 될 때에 공동체가 하나님 안에서 승리하는 공동체, 또 더 나아가 부흥하는 공동체가 될 수 있다고 봅니다.
음, 음, 음. 네, 제 아시는 분도 자기가 하나님이 주신 말씀을 적고, 어, 그 기억은 나중에 이렇게 변화될 수도 있잖아요.
그렇죠.
근데 기, 그렇죠.
오류가 있을 수 있죠.
근데 기록은 팩트를 적어 놓으니까 그게 사실이 되어버리니까 이 기억하기 나중에 어, 내가 무슨 말 했더라 했을 때 다시 다이어리 보면서 그 기억을 한다라고 해요.
음, 음, 음,
자기가 어릴 때부터 그 기록하는 습관을 들어가지고 이제 가끔 본대요.
네, 네,
그래서 하나님이 그때 주셨던 말씀과 이거를 지금 현재 이게 어떻게 이루어졌는지를 다시 한번 기념을 한다고 해요.
음, 오, 음,
네, 그런 의미에서 어, 이런 식으로도 기념할 수 있구나를 저는 배웠던 것 같거든요.
음,
그래서 여러분도 분명히 하나님이 주신 언약의 성취나 이런 말씀과 이런 게 있을 텐데, 아, 그냥 흘려보내지 말고 이런 걸 기록을 해서 어, 여러분이 다시 한번 하나님과 관계가 돈독해지는 그런 사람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네.
네, 계속해서 저희가 여호수아서 계속 진행하고 있습니다. 궁금한 거 있으면 댓글 남겨주시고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